여러분 안녕하십니까? 6월 25일 토요일입니다. 오늘이 6월 25일이에요. 아, 잊으랴 어찌 우리 이 날을 이렇게 노래를 부릅니다마는 이 땅에 전쟁이 발생했던 날입니다. 북한의 기습 남침으로 인해서 평화가 깨지고 이 땅에 얼마나 비극적인 일이 벌어졌습니까? 요 근간에 들어서 남침인지 북침인지도 헷갈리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여러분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김일성의 북한 공산 집단이 우리 대한민국을 기습 남침함으로 6.25 전쟁이 벌어진 것입니다. 저들이 우리의 동포이기는 하지만 하나님을 부정하고 얼마나 많은 백성들을 압박하고 있는지 하나님 앞에 끊임없이 평화로운 복음 통일이 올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되겠고요. 우리 대한민국은 더 강건한 나라가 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하나님 기뻐하시는 나라가 돼야 됩니다. 하나님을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나라는 복이 있다고 말씀하셨으니 대한민국이 그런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우리 기도해야만 되겠습니다. 특별히 이 주간엔 우리가 통일이라는 주제로 같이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 남북 간의 통일 그리고 온 세상의 일치와 화해 이런 주제를 가지고 우리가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만 되겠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통일과 세계 선교라는 제목을 가지고 시편 102편 19절로 22절까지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높은 성소에서 굽어보시며 하늘에서 땅을 살펴보셨으니 이는 갇힌 자의 탄식을 들으시며 죽이기로 정한 자를 해방하사 여호와의 이름을 시온에서 그 영예를 예루살렘에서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때의 민족들과 나라들이 함께 모여 여호와를 섬기리로다. 아멘. 시편 102편에는 표제어가 있습니다. 그 표제어가 좀 독특하죠. 고난당한 자가 마음이 상하여 그의 근심을 여호와 앞에 토로하는 기도라고 되어 있습니다. 고난 중에 하나님 앞에 부르짖은 기도가 시편 102편입니다. 이때의 배경을 정확히 알지는 못합니다. 일부 사람들은 다윗이 압살롬에게 쫓길 때라고 생각하지만 다수의 의견은 남왕국 유다가 바벨론에게 멸망해서 포로의 상황에 있을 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나라가 멸망을 했고 많은 사람이 죽고 포로가 돼서 끌려가는 그런 상황, 우리 지금 경험해보지 못하고 있죠. 경험해도 안 되겠죠. 그런데 그 상황이 얼마나 비극적이고 아플까 하는 것은 그저 어느 정도는 짐작을 할 수 있습니다. 이제 그런 상황 속에서 이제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것인데, 하나님께서 그들의 탄식을 들으시고 그들을 해방시켜 주신다 하는 희망의 메시지가 이제 뒤로 갈수록 나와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오늘 읽은 본문 가운데서 19절로 21절까지를 다시 한번 읽어보면 이렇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높은 성소에서 굽어보시며 하늘에서 땅을 살펴보셨으니 이는 갇힌 자의 탄식을 들으시며 죽이기로 정한 자를 해방하사 여호와의 이름을 시온에서 그 영예를 예루살렘에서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바벨론의 포로로 살고 있는 백성들을 굽어보시고 그들을 살피시고 그들을 해방시켜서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게 하시겠노라는 말씀으로 이해가 됩니다. 자, 그런데 우리의 관심은 곧 바로 다음 절인 22절에 있습니다. 22절은 이렇습니다. 그때의 민족들과 나라들이 함께 모여 여호와를 섬기리로다. 포로가 돼서 끌려간 유다 백성들이 돌아와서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을 찬송한다. 이건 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내용인데 좀 낯선 주제가 하나 그 뒤에 붙어 있지 않습니까? 유다 백성들만이 아니고 유다 백성들 이외에 모든 민족들과 모든 나라들이 다 함께 여호와 하나님을 섬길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독특한 이유는 우리가 아는 대로 이스라엘 사람들은 배타성이 너무 강하고 자기들만 하나님께서 선택하셨다는 왜곡된 선민의식에 사로잡혀 있어서 이방 사람들을 굉장히 멸시하였습니다. 이방 사람들과 가까이 하지 않으려고 하지 않았습니까? 우리 그거 알고 있는 건데, 근데 여기 지금 이 말씀은 다른 열방의 백성들, 모든 이방인들도 다 함께 모여서 하나님을 찬송하게 될 것이다. 이런 놀라운 말씀이죠. 여러분, 이것은 신약에 와서 사도행전 1장 8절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과 그대로 연결됩니다. 이 복음의 시작은 예루살렘에서 하지요. 그리고 유대 이렇게 나가죠. 그러나 이것이 그 경계선 없이 확장되는 겁니다. 유대인들이 그렇게도 경멸하던 사마리아에도 복음이 들어간다. 그리고 모든 세계 백성들이 다 살고 있는 땅끝에까지, 모든 열방 구석구석에까지 하나님의 복음이 선포되고 온 세상 사람이 다 같이 하나님을 민족의 구분을 뛰어넘어서 어느 나라 백성인지 상관없이 온 열방의 백성이 다 하나님을 경배하게 된다. 이런 비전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제목이 통일과 세계 선교인데, 여러분, 오늘에 와서 세계 선교는 정말 땅끝에까지 다 나가고 있지 않습니까? 예일대학의 교회사 교수였던 라토렛 박사는 말씀하기를 19세기는 위대한 세기다. 왜냐하면 땅끝이라고 하는 사도행전 1장 8절의 비전이 이루어졌기 때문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아닌 게 아니라 그 19세기 저 유럽에서 많은 사람들이 또 미국 땅, 캐나다 땅, 호주 땅에 많은 사람들이 전 세계 구석구석으로 선교사로 쏟아져 나가서 정말 지구촌 구석구석에 예수님의 복음을 선포함으로 땅끝에까지 이르러 증인이 될 것이라는 말씀이 이루어지던 그런 때였거든요. 여러분, 지금은 지구촌 구석구석에 하나님의 교회들이 세워져 있고 복음이 선포되고 있습니다. 물론 근간에 들어서 폐쇄적인 나라들이 생기고 종교적 민족주의로 인해서 기독교가 탄압을 받기도 하고 그렇지만 지금 이 순간에도 하나님께서는 역사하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종말적 비전이죠. 지금은 국경선을 다 그어놓고 대립하고 전쟁하고 민족과 민족이 갈등하지만 나중에 종말의 때가 되면 다 같이 전 인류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선포하게 되는 그런 비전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들이 통일과 세계 선교라고 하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나누면서 선교적인 꿈을 다시 꿔야 되겠다고 생각합니다. 가깝게는 우리나라 안에 열심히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는 이 복음을 전도해야 되고요. 그리고 넓혀서 다른 나라에까지 선교사들을 보내고 선교단체들과 협력하면서 세계 선교를 위해서 노력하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그렇게 할 때 전 세계 일치와 화해, 그리고 하나됨과 통일, 이런 비전이 이루어질 것이고 궁극으로는 하나님의 나라에서 모든 것이 완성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서 휴전선 너머에도 복음이 전해지도록 은혜를 주시길 원합니다. 6.25가 나던 날은 주일이었는데요. 오늘은 토요일이죠. 내일은 6월의 마지막 주일 지키는 날인데 우리 믿음의 준비 잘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스러운 예배를 올려드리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여러분, 상반기 6달 사신다고 수고하셨어요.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큽니까? 기쁨과 감사로 하나님을 찬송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존귀하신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 속에서 2022년을 맞이하여 저희들이 6달을 달려왔고 내일은 6월의 마지막 주일이 됩니다.
또 오늘은 날짜로 6.25 전쟁이 발생한 날이어서 저희들의 마음이 착잡하고 아직도 동강난 우리 민족을 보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저희들이 나눈 제목은 세계 선교를 통하여 이루어질 통일의 비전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마지막 때 모든 민족 모든 나라가 다 같이 모여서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유대인들에게만 복음을 전하라고 하신 것이 아니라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으라 하셨습니다. 영락교회와 이 영상을 함께하는 저희 모두가 우리나라 안에서 전도하고 또 해외에 널리 전 세계를 향해 선교적 사명을 감당하고 종말의 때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되는 비전을 바라보며 전진하도록 은혜를 주옵소서. 주님의 은총과 평강을 의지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